흡연 예방 교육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가요? 해마다 똑같은 수업에 지루하진 않으신가요? 학생의 흥미를 이끄는 참여형 수업을 진행하고 싶다면 현직 보건교사가 개발한 초중 고교생 권장교육 활동지 시리즈 흡연 예방편 키트와 함께 뻔하지 않은 뻔한 흡연 예방 수업을 진행해요. 흡연 예방편 키트는 이십 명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활동지 삼 종과 수업에 바로 활용 가능한 수업 교환 피디에프로 구성된 수업 세트 상품이에요. 레벨 일과 레벨 이로 구성되어 있어 난이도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구성품을 함께 살펴볼까요? 레벨 일은 흡연 예방교육 활동지 레벨 일 이십 매와 후후 애벌레 게임 다섯 매, 노담 배틀 카드 게임 이십 매, 수업 피디에프 교환, 담배 유해물질 스티커 이십 매로 구성되어 있고, 레벨 이는 흡연 예방교육 활동지 레벨 이 이십 매, 후후 애벌레 게임 오 매, 노담 배틀 카드 게임 이십 매, 수업 피디에프 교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키트 속 구성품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흡연 예방교육 활동지는 레벨 일과 레벨 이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레벨 일은 흡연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담배의 구성물질, 금연 광고, 노담 배틀 카드게임으로 내지가 구성되어 있고, 담배 구성물질 페이지에서 레벨 일 키트 구성품인 담배 유해물질 스티커로 꾸밀 수가 있습니다. 레벨 이는 흡연에 대한 우리의 인식, 노담 배틀 카드게임, 담배 회사의 광고 전략, 우리나라와 해외의 금연정책 탐구하기로 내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코디언 형태의 활동지로 잃어버릴 걱정 없이 키트에 제공되는 교환과 함께 알찬 이론 수업을 진행할 수 있어요. 후후 애벌레 게임! 후후 애벌레 게임은 간단히 손으로 뜯어서 만드는 디아이와이 활동지예요. 뜯어서 표정을 그리고 접은 다음에 빨대를 사용해 폐활량 배틀을 할 수 있답니다. 노담 배틀 카드 게임은 직접 만든 퀴즈로 플레이하는 참여형 보드게임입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직접 흡연 예방 문제를 만들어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흡연 예방 교육을 검증된 gamification 활동이 가득한 이 키트와 함께 수업 퀄리티와 학생의 집중도를 높여보세요.